아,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무조건이야, 알죠? 돌아가다 갑툭튀 있다? 저 근데 갑툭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갑자기 나오지만 말아주세요. 채팅창에서 숫자 세지 마세요. 괜히 괜히 긴장되니까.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로블록스 맵은 저번에 중학생분이 만든 공포체험. 제가 저번에 폐병원에서의 악몽을 깼었죠. 근데 이게 난이도가 보통이었는데 이번에 난이도 어려움. 이거 어려움 못하겠죠? 퇴근길 골목으로 들어간 주인공. 하지만 그곳에서 수상한 존재와 마주해 호기심에 따라가 보았고 주인공은 상상 이상의 경험을 하게 되는데 진짜 어렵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어, 야, 뭔가 많이 바뀌었다? 그래픽도 더 좋아진 것 같고 왼쪽 하단 부분에 에이치피가 있네? 그리고 역시나 스태미너가 존재하고요. 지금 내가 그 모르는 사람을 발견하고 골목길로 이미 들어온 건가? 아니면 아직 골목길을 들어가지 않은 건가? 어, 뭐야? 저게 뭐지? 수상해 보이는데 한번 따라가 볼까? 아, 잘 만들었다. 목표, 그를 미행하기. 아니, 수상해 보이는 사람을 수상하게 미행하면 어떡해요? 그럼 내가 더 수상한 거 아니야? 어, 일로 들어간 거 같은데? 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제작자님! 손전등 왜 안 만들어 놓으셨냐고요 지금? 내 생각에는 끝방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다 페이크야. 이런 거 많이 해봐서 알아. 아, 잠겨있어. 젠장. 그냥 다 보면서 올걸. 아, 근데 손전등 하나 있으면 좀 좋겠다. 이거 너무 어두워. 열쇠 찾았고요. 다행히 열쇠 있는 부분만 이렇게 불 딱 센스있게 켜놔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작자님이 저희 방송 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좋은 말만 합시다. 제작자님 또 극대노해가지고 업데이트 안 해주시면 안 되니까. 어? 발전기? 여기가 이 장소의 끝인가? 그럼 그 남자는 어디 있는 거지? 전원이 켜지지가 않는 것 같은데? 아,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무조건이야, 알죠? 돌아가다 갑툭튀 있다? 저 근데 갑툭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갑자기 나오지만 말아주세요. 채팅창에서 숫자 세지 마세요. 괜히 괜히 긴장되니까. 아, 됐다. 와, 너가 날 미행한 건 알고 있었지. 잘도 내 구역에 들어왔겠다? 뭐지 저 중이병 대사는? 여기 들어와 버린 이상 그냥 나가게 둘 순 없지! 너가 여기서 탈출할 수나 있을 것 같으냐? 나의 힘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아, 뭐야 이건. 야, 너무 기계적이잖아. 악마 아니었어? 아니 무슨 악마의 힘으로 이렇게 뭐 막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네. 문을 열 방법을 찾아보자. 그럼 아까 잠겨진 문을 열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이동 개체 확인 완료. 레버를 당기십시오. 어. 오류 오류 오류. 아니 잠깐만요. 아니 오류 뭐야? 아, 나 방금 들어왔는데 여기를. 어? 의료. 설마 학교인가? 이 지직 소리는 티비인가? 일단 티비부터 끄자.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침착해? 리모컨을 찾아 티비를 끄기. 아, 리모컨을 찾아야 되는 거구나. 아, 여기 있다. 껐다.
어? 뭔 일이지? 정전인가? 빛으로 쓸만한 걸 찾아봐. 아까 여기 나 뭐 있었는데 나 봤는데. 어 그래. 어 라이터. 아 드디어 이제 좀. 아 그래 이 이게 공포게임이지. 반대편 비상구까지 도달하기? 아 반대쪽 탈출구를 가기 위해선 보안실을 열어야 된대요. 보안실 문. 어 보안실. 그래도 괴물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돌아봤거든요 지금 거의. 괴물 있다. 아 억지, 억지 부리지 마 진짜. 아니 숨을 수 있는 곳이 없잖아 여기는. 스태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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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롭게 스태미나. 나 뛰어. 이쪽? 괴물이 있던 곳에 뭔가 있어. 무조건이야. 알지? 나 느낌 알잖아. 괴물이 여기 있었어. 왜 여기 있었을까? 나가는 문. 아직 발전기를 안 켜서 지금 문이 닫혀 있는 건가? 젠장. 무빙! 아! 너무 무섭게 생겼네. 아니 얘 에이아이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 로블록스 에이아이가 맞아 이게? 여기를 내가 안 가봤나 보다. 아니네. 어 여기다. 아! 꺼져! 아씨, 아씨. 뭐야 여기서 뭐, 뭘 켜야 된다고 했는데? 아 저기다. 아 됐어 됐어. 눌렀다. 문이 열렸어. 됐어. 스태미너 조금 아끼면서 천천히 가. 빠르게 가려고 하다가 진짜 더 느리니까 천천히 여유롭게. 괜찮아. 할 수 있어. 천천히. 퇴장! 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 초기화되면 오히려 길 더 쉽거든요. 긍정의 끝. 긍정의 끝은 부정이다. 내 인생은 망했어. <laughs> 죽었으면 안 됐을 거야. 이제 상관없어. 왜냐면 문이 열렸기 때문에 상관없어. 여기라고. 문 열어! 나이스. 와 드디어 일 층이다. 아, 이런 데, 어 뭐야 왜 왜 왜 어 누구세요? 야 천장 개 높은데 쟤 천장에서 기어다니나? 설마? 나가는 문이 유리네? 망치 같은 걸 찾아봐야겠어. 그리고 문을 부신 후 나가자. 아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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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거 유리 깨지는 이런, 이런 거에 로블록스 이렇게 되네? 드디어 나왔어. 확실히 내가 있던 세계 아니야. 아 그러네. 지구라고 하기엔 달도 크고 이거 이게 우주가 아 아 아 아 아 아 스미마생. 아니 근데 이게 누구 핏자국일까? 여기 말, 나 말고 온 사람이 없지 않나? 어? 설마 이 보트를 타야 되는 건가?
이게 무슨 강일까? 약간 지옥의 물일 것 같아. 닿으면 죽을 것 같아. 그치? 와, 맵이 진짜 높다. 마을 주민에게 말을 걸어보자. 방문객이시군요. 보시다시피 이 마을의 주민은 저 하나예요. 오른쪽 언덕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버려진 집이 하나 있을 거예요. 제 친구들도 저기에 갔다가 사라진 거라서 저는 못 가고 있어요. 가봐야지 뭐. 마을 탈출하기? 아니 뭐 산에 가라면서 갑자기 마을 탈출하기래. 생물체가 보이면 접근하라고? 왜 접근을 해야 돼? 아, 미안해요! 아니 간 거 아니었냐고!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그냥 나가! 아, 알 수 없는 결계! 아! 저 결계를 풀어야 되는 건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나 봐. 오! 아, 얘, 얘 엉덩이에 버튼이 있었네. 방금 눌렀어요, 제가. 아, 그래서 접근하라고 한 거구나. 여기구만. 친구들이 실종됐다던. 난 잘 모르겠는걸? 손전등. 어, 나이스. 아, 너무 좋지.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누구를 구할 상황이 아닌데 지금 어떻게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 거야? 아니, 얘네들은 무슨 식물에 무언가가 있나봐. 어떻게 이렇게 풀숲에 몸을 숨기라고요? 아니, 풀숲이 없는데 뭐 어디에 숨어. 풀숲이 없는데. 아니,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위에 층에 있나 보다. 꼭대기까지 괴물을 피해서 가야 되는 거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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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얘 꼈다. 나이스, 꼈다 얘. 나 지금 한 번에 여기까지 올라갈 건데 그냥 한 번에? 아, 잠깐만, 너무 쉽게 꼈는데? 네 발로 직접 찾아왔구나. 어리석은 영혼. 내가 직접 찾아라고 했지만 잘 됐구나. 여기가 네 무덤이 될 거다. 개쩐다. 뭐야, 무덤 된다면서 왜 그냥 어 뭐야, 뭐, 괴물 처치? 갑자기? 어 뭐야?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야, 야, 뭐야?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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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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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아 이거 어렵다. 야 그냥 달면서 그냥 때려. 어쩔 수 없어. 죽어서도 때려. 찌르기 찌르기. 나 죽여봐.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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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어 또 꼈는데요 제작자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에?
A few moments later.
막타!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 악마놈 어딨어? 그 악마랑 싸우고 싶은 거였는데. 어, 메모. 지금까지는 내가 만든 각본에 불과하다. 포탈을 타고 현실로 돌아와. 서둘러 날 찾는 게 좋을 거야. 너가 갈 그곳에 장난을 좀 쳐놨거든. 장난? 그럼 뭐 지금까지 내가 한 사십 분은 장난이 아니었다는 거야? 공포체험. 아 이게 또 현실에 무언가가 또 나오나 보다. 다음 챕터가. 아, 확실히 뭔가 중간중간 오류라든가 스토리들이 조금은 억지인 부분이 있었지만 확실히 맵에 대한 뭔가 그런 퀄리티가 진짜 잘 만들어. 이게 중학생 수준이 아닌데? 저번에 할 때도 느꼈지만 중학생 수준이 아니야. 진짜 잘 만들었어. 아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